알았고.
아임큐티 같은데?
응, 백창 볼게.
응. 내 이 층 봐줄게 먼저.
응.
이제 어차피 질른식이라 내가 봐야 돼.
나 연막 볼게 연막.
옆농 앵글 백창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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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 사 있거든. 이거 나 갇혔어. 형 나가지 마.
필! 필!
하나
나 뺐어, 나 뺐어, 나 뺐어. 나 칼체크하게 전면. 전면 사봤으나?
아, 정면 스나, 정면
같이 나갈래? 같이 나갈래?
와리 있어, 와리 있어.
하나, 둘, 고. 하나.
나 중통났어.
됐다.
나이스. 자신 거 조심.
안 빠졌다. 전남민. 한 대.
전날에 한 대.
뺀 거 알아?
칠십.
어디 어디?
전날에 일 킬로 일 킬로 일 킬로. 나이스.
어, 이걸 잡네?
반응 되잖아.
그쵸, 나. 아, 아, 진짜.
야, 살려줘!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 어딘데?
피설 때. 아, 전남. 아, 개새!
일 등이 동대시야, 씨.
단판하자. 화살 샀다.
나이스.
아, 스나 싸움 압살이라니까.
이길 수 있어.
이 층 좀 막아요.
야, 큐티 피딱이래.
머리 머리 빼자, 머리 빼자.
야, 피딱이래. 큐티 피딱이래. 아, 진짜 데미지 뭐냐고.
아.
머리 다운.
야, 피백 다운. 야, 피백 다운, 피백 다운.
나이스. 어, 나 죽을 뻔했다 이거. 뭐야, 안 짤. 삼 밀리미터.
안돼, 안돼. 두 개.
어, 바로 던져.
아, 왼병 뭐야?
아, 기다려봐. 나이스. 나 정면 안 열었어.
클.
먹장 아니야?
아닐걸? 가서 와봐, 몸빵 해봐 와서.
기다려, 나 필이거든. 내가 먼저 갈게.
오른쪽,
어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.
아,
성공됐다.
나이스. 아, 하나 더. 어? 이게 뭐, 왜 하는 거야? 어디 어디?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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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붙었다. 우리가. 아, 우리가.
들어와. 맞짱 까자.
이거 언더패스 없음. 나이스. 너는 뭐 남자친구 있는 사람들만 노리냐?
아,
그쵸?
어. 반샷.
나이스. 아, 롱 아, 쇼다포, 쇼다포.
어, 예, 예. 아, 써도.
뭐야 저거?
잠깐만, 잠깐만.
어, 아스날 필.
어디 어디 포?
라플 필, 라플 필, 라플 필.
뭐야 이거?
뭐야, 뭐야, 칼포.
여기 있다, 여기 초대 있었어.
<laughs>
나이스.
풀 점프 하고 나갈 때는 일반 특점처럼 나가요. 컨디 나 반샷. 왼쪽이 반샷 다운. 미쳤습니다.
와.
독강.
어, 사우도.
안쪽? 잠깐만.
와.
요리하잖아.
내가 지금 내 직원한테 해달라 그래?
정말 딱 보면. 와.
아니 뭐 이상한 잡기술을 쓰고 있냐?
아, 야, 너 친구 왜 방풀하냐?
나 잠, 나 딱 잠.
아, 진짜.
아,
나이스. 깜찍하네.
아, 저 너무 컨사이.
뺐어, 정면.
컨디.
아, 컨디, 아.
와, 왜.
나이스.
아,
와우.
나이스.
아, 너무 잘하는데?
아 얘네가 뭐가 잘한다는 거야?
와.
하나 더.
와.
웬만하면 일 문인데 이거.
와, 대박이다 진짜.
아, 플레이가 다르잖아. 전. 어, 나이스. 너무 좋아. 얘네들 자꾸 룩을 열었다가 뺐다가.
야.
이거.